남자가 급히 내리려는데
회장님, 오늘 아가씨 결혼 기념일인데 무슨 일이 있겠어요? 회의 시간 다 됐습니다.
내가 괜히 예민했나 보네. 회사로 가도록 하지.
오빠는 다시 출발하고
소연이는 재벌 딸이야. 우리는 이제 재벌 사돈이라고 감히 분수도 모르고 설쳐.
야, 김민지 잘 들어. 난 이제 재벌가 사위가 될 거야. 너는 평생 구질구질하게 잘 살아.
서류를 여자에게 던지더니
이혼 서류야. 좋은 말로 할 때 도장 찍어.
내가 여기 도장 찍으면 당신들 후회할 텐데.
이 멍청이가 뭐라는 거야? 나 재벌 2세야. 까불지 말고 도장이나 찍어.
당신 정말 만세그룹 딸 맞아?
자기야, 나 아까 맞은데 아직도 아파. 저년 혼내줘.
돈이면 아무데나 빌붙는 기생충 같은 것들.
이게 돌았나?
못하겠다 이거지? 아들 뭐해?
악독한 남편은 강제로 서류에 지장을 찍어버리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 3년 동안 밤낮 없이 일하며 당신 뒷바라지 했는데 그 보답이 고작 뒤통수야?
이혼 서류를 공중에 날려버리는데
당장 꺼져. 야, 김민지, 내가 제일 후회하는 게 3년 전에 너 같은 쓰레기를 만난 거야. 부잣집 딸인 줄 알고 꼬셨더니 이런 개털일 줄 누가 알았겠어?
저런 인간을 사랑한 내가 원망스럽구나. 배신만 너 절대 용서 못해.
말 더럽게 많네. 안 나가고 뭐해?
3년 전
그놈은 절대 안 된다.
아빠 동의 필요 없어요. 전 그 사람 사랑해요.
정신 좀 차려.
아빠 말이 맞았어요. 전 이제 어떡해요.
여자가 갑자기 쓰러지고 때마침 오빠가 나타나는데
민지야, 이제 집으로 가자.
한 달 뒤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진 여자.
저기 김민지 아니야? 뭐 저리 쫙 빼입었대. 야, 김민지 너 지금 나 따라왔냐?
미친놈. 착각도 정도껏 해야지.
아닌 척 하기는 3일 뒤 만세그룹 파티가 있어. 우리 소연이를 위한 환영 파티지.
환영 파티? 그런데 왜 나는 모르지?
재벌가 소식을 너 같은 서민이 어떻게 알겠니?
너 배우해도 되겠다. 그 거짓말이 언제까지 통할지 두고 보자.
감히 어디다 손을 대? 근본 없는 거 티내냐?
자기 나 이런 취급 처음 받아봐. 나 귀하게 자란 거 알잖아.
내가 매력적인 건 알겠는데 난 너한테 미련 없어. 난 능력 있는 여자가 좋거든.
나는 500억짜리 계약도 척척 가져다 주는데 넌 뭘 할 수 있는데?
거짓말하면 안 찔리냐?
됐어. 원하는 게 돈 아니야?
가방에서 돈을 꺼내더니
3년 동안 식모살이 한값이야. 개처럼 기어서 주워가.
돈을 던져버리는데
꼬우면 너도 돈 가져와봐. 내가 상대해 줄게.
좋아, 딱 기다려. 10분 안에 현금으로 10억 가져와요.
아내의 통쾌한 복수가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